소요단풍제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한 국화전시회가 열렸습니다. 제7회 왕방산 국제 MTB대회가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관내 어르신을 위한 사랑의 국수잔치가 열렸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 넷째 주 두드림 주간 뉴스입니다. 가을하면 어떤 꽃이 떠오르시나요? 다양한 꽃들 중 늦은 가을에 피는 국화를 빼놓을 수 없을 텐데요. 동두천 국화사랑연구회가 16일부터 국화전시회를 엽니다. 은은한 국화향기와 함께 가을 정취를 만끽해 보시기 바랍니다. 동두천 국화사랑연구회는 제28회 소요단풍제의 성공적인 개최를 기원하며 국화전시회를 소요산 주차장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동두천 국화사랑연구회가 지난 1년 동안 정성스레 가꾼 국화들로 총 3천여 점이 전시될 예정입니다. 다채로운 모양의 형상작과 다륜대작 50점, 현애작과 분재 300점, 입국 850점 등이 전시되어 많은 시민들은 국화의 각양각색의 모습을 감상할 수 있을 거라 전망됩니다. 국화전시회는 시민들이 국화를 기르며 농업의 중요성과 가치를 되새겨보는 계기를 마련한다는 취지로 지난 2006년부터 시작됐습니다. 더불어 소요산을 찾는 많은 시민들이 국화향을 음미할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올해 국화전시회는 16일부터 27일까지 12일간 소요산 주차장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MTB는 산악 자전거를 이르는 말입니다. 동두천시는 산악 레포츠의 메카로 불리며 국제 MTB 대회를 개최하고 있는데요. 자연 속 명산에서 인간의 한계에 도전하는 제7회 왕방산 국제 MTB 대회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지난 20일 동두천시 종합운동장에서 제7회 왕방산 국제 MTB 대회가 개최됐습니다. 동두천시와 국민생활체육회가 공동 주최하고 국민생활체육전국 자전거연합회가 주관한 이번 대회는 오세창 시장을 비롯해 김영선 회장과 의원 및 선수와 내빈 등 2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성대하게 열렸습니다. 35km의 산악능선을 종주하는 크로스컨트리 경기로 진행된 가운데 120명의 최정상급 선수들은 상급자 종목에서 열띤 경기를 펼쳤습니다. 한편 관공서 직원 및 지역회원들은 안전요원으로 참여해 안전하게 대회가 마무리될 수 있도록 기여했습니다. 한편 이날 대회 결과는 최지행 씨가 크로스컨트리 남자 상급자 부분 1위를 차지했고 이영모, 박용수 선수가 각각 2, 3위를 차지했습니다.
왕방산 국제 MTB대회에 참여한 동호회 참가자는 아름다운 왕방산 MTB 코스가 인상 깊었다며 다시 한번 이곳을 찾아 여유로운 라이딩을 즐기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가을바람이 차가워지고 있는 요즘 우리의 마음을 훈훈하게 해줄 소식이 있습니다. 바로 사랑의 국수잔치인데요. 따뜻한 손길이 모여 어르신들께 풍성한 음식들을 제공했다고 합니다. 동두천시 중앙동 새마을 지도자 부녀회에서 지난 23일 관내 어르신을 위해 사랑의 국수잔치를 개최했습니다. 중앙동에서 열린 이번 행사는 중앙동 새마을단체에서 조성된 자체기금으로 어르신 300여 명을 초청해 국수와 떡 등 풍성한 나눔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중앙동장은 새마을 남녀 지도자가 앞서서 봉사활동으로 어르신들께 대접할 수 있어 뿌듯하다며 앞으로 이런 행사를 자주 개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중앙동 새마을단체는 이번 행사와 같은 국수잔치뿐만 아니라 홀몸 어르신들께 반찬을 매달 전달하는 등 따뜻한 지역사회로 나아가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한편 송내동 주민센터도 경로당을 찾아 많은 어르신들께 찾아가는 국수봉사를 펼쳤습니다. 이상으로 두드림 주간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